음주운전과 무면허, 뺑소니는 운전자 보험에서 네, 보상이 전혀 안 됩니다.
네. 네, 무면허, 뺑소니. 이건 형사처벌되는 거죠? 네.
그래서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하시는 법규 위반이 속도 위반이나 신호 위반이에요.
네. 속도 위반, 신호 위반.
네, 주황불일 때 굉장히 애매한 경우에서도 씨씨티비에 찍힌 경우에 내가 신호 위반을 했다거나 혹은 속도 위반은 의외로 운전을 하다 보면 인지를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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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수 있죠. 네.
그럴 경우에 어린이를 다치게 했다거나.
음. 아, 그 상황으로 다치게 했을 때.
네, 맞습니다. 자동차 보험에서 치료비와 이런 합의금은 다 처리가 민사적으로 끝나지만 법을 위반했기 때문에 형사적인 책임까지도 책임을 져야 됩니다.
오. 네. 아.
거기에 나오는 벌금이나 합의금을 또 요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대리기사님들은 일을 하셔야 되는데 내가 합의를 보지 않으면 벌점이 과하게 부과가 돼서 사십 점이 넘어가면 정지가 되거든요.
네. 네. 오.
그럴 경우에는 그 피해자분과 합의를 하셔야 되는데 자동차 보험으로는 형사합의까지는 커버가 되지 않습니다.